나는 토익 귀신이다. 죽어도 토익 못 끝낸 귀신.
어서 오세요. 토익의 끝, 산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토익의 끝?
영업 시작합니다. 이미 백만 명이 넘는 분들이 이곳 산타에 오셨습니다.
백만 명이 다 있다고요?
아니요, 이미 토익을 다 끝내시고 나가셨죠. 여기
부럽다.
금방이에요. 산타 인공지능은 오 분이면 당신의 토익 점수를 예측해드립니다.
내가 육백오십 점인 걸 맞춘다고?
제가 당신을 알아야 하니까요.
당신?
듣기는 괜찮은 편이시지만 문법 기초가 없으신 편이네요.
아, 용하다.
산타는 인공지능이니까요. 진단고사를 마치면 일억 개의 토익 문제 풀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당신에게 꼭 필요한 문제들을 골라줍니다.
정말 백오십삼 문제는 안 풀어도 되나요?
당신이 불필요한 문제까지 풀게 두지 않을 겁니다. 산타는 절대. 지금부터는 어디서든 편안한 자세로 산타가 주는 문제들만 푸시면 끝납니다. 빠르면 스무 시간.
난 토익만 스무 번 봤는데
어. 내가 네 인생 마지막 토익입니다.
처음부터 산타로 올걸.
어서 오세요. 이젠 당신이 토익을 끝낼 차례입니다.